잘하면 유퀴즈에 출연할 수 있었다는 외국인의 정체? 바로 스티브 잡스. 이 사람은 오십 대 중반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 생존율 십 퍼센트인 췌장암에 걸린 거였지만 사실상 하늘로 떠나게 된 이유는 본인 때문이었음. 왜냐하면 이천삼 년에 의사가
건강검진 결과 종양이 있는데요.
아니, 나보다 돈 못 버는 닥터야. 그 말은 즉슨 내가 살 확률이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?
아니요, 이거 바로 수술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 진짜 다행이네요, 조기 발견해서.
야, 근데 내가 설마 수술하겠냐?
아니, 이거 지금 하면 무조건 살 수 있는데요.
어, no doctor. 미련한 닥터. 내 몸은 내가 알아. 이거는 내추럴 치유가 정답이야.
뇌출혈이 정답이라고요?
어쨌든 그 뒤로 일 년 동안 대체의학으로 암 치료하는데 돈 마구 쏟아붓다가 나중에서야 스티브 잡스는
헤이 닥터. 내 대체 의학은 trash였어. 돈 못 버는 당신의 결정대로 수술하겠어.
옳은 결정입니다. 아, 근데 돈 잘 버는 님이 일 년 동안 헛짓거리해서 암이 다른 부위로 엄청 전이됐네요.
헤이 닥터. 그래도 완치율 구십 퍼센트였잖아. 지금은 어떻지?
십 퍼센트 아래인데요.
이런 띠발.
그렇게 그는 세상을 떠났고 동년배이신 아이티 거물인 빌 게이츠가 이번에 케데헌으로 한국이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예순아홉 살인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퀴즈에 출연하셨음.
잡스도 같이 나왔었으면 진짜 재밌었겠는데.